데이터 분석과 함께하는 공모주 투자 당장TV입니다. 오늘은 비츠로넥스텍 기관 수요예측 결과를 통해서 과연 청할 만한 종목일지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회사 소개 요약입니다. 비츠로넥스텍은 우주항공, 핵융합, 가속기, 플라즈마 같은 첨단과학 응용 분야를 핵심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첨단과학 응용산업 기업입니다. 우주항공 사업에서는 누리호 고도화 사업하고 차세대 발사체 사업의 주요 협력사로 선정이 되면서 액체 로켓 엔진 부품 개발 제작, 그리고 추진 시스템 시험 설비의 설계 제작을 수행을 하고 있고요. 핵융합 분야에서는 K스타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수행을 했고, 가속기 분야에서는 가속기 핵심 구성품의 국산화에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24년 기준 매출액은 304억인데요. 영업 손실이 140억이 났네요. 비츠로넥스텍의 청약일은 11월 11일 화요일에서 12일 수요일 양일이고요. 환불일은 11월 14일로 환불일까지는 2일이 걸립니다. 비츠로넥스텍은 CMTX하고 청약이 겹치고요. 상장일은 11월 21일 금요일로 BNK 제3호 스펙하고 동시 상장 예정입니다. 일반 청약자 대상 주식수는 110만 주로 금액으로는 75.9억입니다. 이 중에 절반은 균등, 절반은 비례 배정됩니다. 청약증권사는 NH투자증권하고 교보증권 두 곳인데요. 일반 청약자 배정분이 NH의 80%, 교보증권의 20%가 배정이 되었습니다. 여기 두 개 증권사 청약 한도랑 청약 증거금 다음과 같고요. 청약 한도 같은 경우에는 증권사 기본 한도로 NH투자증권은 일반 100% 등급 기준이고요. 교보증권은 일반 등급 기준입니다. 청약 수수료는 두 증권사 모두 2,000원이지만 NH투자증권은 청약일에 개설한 계좌로 청약 가능, 교보증권은 청약 초일 전일, 즉 오늘 월요일까지 계좌를 개설하셔야지만이 청약이 가능합니다. 여기 두 개 증권사 청약 단위표를 정리해뒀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최소 청약은 20주로 금액으로는 69,000원이 필요합니다. 공모가는 공모가 밴드 상단인 6,900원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기관 수요예측에서 밴드 상단이자 확정 공모가인 6,900원 이상을 청약 수량이 가격 미제시를 포함해서 99.9%로 100%나 다름이 없습니다. 기관 경쟁률은 1015.93대 1로 최근 6개월간 코스닥 상장한 종목들의 평균 기관 경쟁률인 950대 1하고 비교할 때 전체 22종목 중에 11위로 보통인 편입니다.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29.76%로 평균인 16.63%하고 비교할 때 전체 4위로 약간 높은 편입니다. 유통하는 물량입니다. 배정 전 의무보유 확약 비율을 반영한 기존 주주 유통하는 물량은 199억으로 평균인 273억하고 비교할 때 전체 8위로 약간 적은 편이고요. 총 유통하는 물량은 421억으로 평균인 571억하고 비교할 때 전체 9위로 마찬가지로 약간 적은 편입니다.
그러면 최근 6개월간 코스닥 상장한 총 22종목과 비교했을 때의 예상 수익률입니다. 기존 주주 유통하는 물량, 총 유통하는 물량, 기관 경쟁률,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을 각각 1대, 3대, 3대, 3으로 두었을 때 비츠로넥스텍의 점수는 78점으로 전체 5위, 등급은 2등급 되겠습니다. 비츠로넥스텍에 속한 71점에서 80점 사이를 맞은 종목은 5종목이 있었고요. 평균 시초가 상승률은 플러스 112%, 손실 확률은 없었고요. 상장일 평균 고점은 플러스 150%였습니다. 결론입니다. 비츠로넥스텍의 기관 수요예측 결과는 약간 좋게 나왔습니다. 기관 경쟁률은 1015.93대 1로 보통 편이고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29.76%로 약간 높은 편이기 때문에 종합해서는 약간 좋게 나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확정 공모가는 밴드 상단으로 결정이 되었는데요. 기관 수요예측 결과를 볼 때 합리적인 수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 청약 전략은 비례까지 할 확률이 70%, 균등만 할 확률이 30%입니다. 비츠로넥스텍은 유통하는 물량이 421억으로 적은 편인 점이 매력적입니다. 만일에 최종 확약 비율이 다른 종목들처럼 한 80% 정도로 나와준다면 더더욱 수급 측면에서는 좋아지겠죠. 다만 기관 수요예측 결과에서 나온 의무보유 확약 비율 29.76%는 최근 종목들보다는 다소 아쉬운 수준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래도 워낙에 공모주가 인기다 보니까 이 종목 역시 비례까지 넣지 않을 이유는 없어 보입니다. 과거의 데이터가 미래를 보장하진 않습니다. 오늘 영상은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기관 수요예측 결과와 상장에 유통하는 물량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공모주 투자는 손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은 공모주 관련 정보 제공을 위한 것으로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닙니다. 후회 없는 투자를 위해서는 반드시 공부하신 후 스스로 투자 여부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